이노스페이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현재 이노스페이스 25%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제 공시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유무상증자 결정 공시가 올라왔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데 왜 유무상증자가 이노스페이스의 악재로 작용하느냐, 좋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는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받아들이길 주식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다는 판단이 되고 결국에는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 공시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어떤 점을 이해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노스페이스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이노스페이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공시부터 빠르게 살펴보면은 어제 이노스페이스 유무상증자 결정이 5시 31분에 나왔습니다. 보통 이런 공시가 나오고 나서는 주가가 엄청나게 눌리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시장에서도 거래 정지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거래 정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25%의 하락이 발생했고, 일단은 우리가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나누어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상증자 신주 430만 주가 새롭게 추가되는데 현재 이노스페이스의 상장 물량 940만 주이고 유통 물량은 739만 주입니다. 그러면 430만 주라는 물량은 유통 물량의 이미 50%가 넘어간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굉장히 많은 물량이 한 번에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주식에 대한 가치가 희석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5%의 하락을 피하지 못했고 지금 이 금액은 410억 정도, 470억 정도의 굉장히 많은 금액으로 유상증자 물량이 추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정을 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 일정 중에서 좀 중요시 봐야 되는 거는 청약 예정일부터 좀 살펴봐야 되고, 그 뒤에 납입일 이후에 신주의 배당 기산일 그리고 상장 예정일까지 조금 진행을 봐야 됩니다. 일단은 신주 상장 예정일이 11월 21일, 아직 3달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단은 지금 이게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입니다. 지금 유상증자에 대해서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무엇입니까? 주주 배정. 현재 이노스페이스에 주식을 가지고 있는 인원들에게 먼저 1차적으로 배정을 하겠다. 두 번째, 제3자 배정. 보통 작전주들은 이 제3자 배정을 많이 하는데 주주나 그리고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아닌 굉장히 위험한 고위험군 투신이나 사모펀드에서도 지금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제3자 배정이 있고, 세 번째 무엇입니까? 바로 일반 공모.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는 이 일반 공모까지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주주 배정에서 청약률이 100%를 달성을 못하면은 일반 공모까지 이루어지고 이 일반 공모에서는 세력들이 들어올 수도 있는 모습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무상증자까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상증자 굉장히 많습니다. 750만 주, 얼추 봐도 750만 주가 훨씬 넘는 물량이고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 0.5, 1대 0.5라는 것은 여러분들 가볍게 생각하시면은 우리가 두 주를 가지고 있을 때 한 주를 새롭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무상증자 때는 주식수가 얼마나 발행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유상증자까지 진행이 되고 나서 그 뒤에 무상증자 진행이 되면서 무상증자 후에는 보통주가 2천만 주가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유통 물량이 740만 주인데 거의 3배에 달하는 물량이 새롭게 추가가 된다. 아니죠. 새롭게 추가가 되는 건 아니고 총 물량이 지금 유통 물량의 3배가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주식이 한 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노스페이스의 주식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작정 방치를 해야 되냐? 아니죠. 유상증자, 무상증자, 제가 이 종목들 하나씩 예시로 들어드릴 건데 더즌이라는 종목을 보면은 이 친구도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입니다. 근데 상장 이후에 빠르게 유상증자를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뒤에 무상증자로 주가를 끌어올린 뒤 다시 한번 제자리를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르게 올라와 주었고 결국에 재료로 인한 상승도 있지만 세력들이 이 앞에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물량을 받아서 비싸게 매도하려면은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노스페이스 또한 이러한 모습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차트의 모양은 정반대지만 우리가 이 윗구간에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아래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유무상 증자가 시작이 되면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현재 구간이 여기라고 표현을 좀 하면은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 주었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유무상증자로 주가가 빠르게 하락하고 무상증자와 유상증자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고점에 단기적인 매도를 해야 되고 그 뒤에는 다시 한번 유상증자, 무상증자 모두가 다시 한번 원위치에 돌아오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주가가 떨어질 때 우리는 매수하고 그 뒤에 반등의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세력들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로 받은 이 주식을 털어내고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무상증자로 원래의 위치로 돌아온 뒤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더즌 다시 한번 보면은 현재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기. 우리가 지금 상황을 여기서 볼 수 있고 그 뒤에 권리락 이후 주가가 올라가 준 뒤 여기서 매도를 진행해야 됩니다. 단기적인 고점에 본주를 매도해야 되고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원위치 되는 모습이 있고 그 뒤에 빠르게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잘 보시면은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라가고 분할 매도로 주가를 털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끌어올릴 때 거래량을 동반해서 끌어올린 뒤 하락을 만들면서 분할 매도로 일부 물량을 정리했고 또 한 번 올라올 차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우상향 패턴을 만들면서 싸게 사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사서 비싸게 매도하면서 주가를 털어내야 된다. 주식을 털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노스페이스 또한 지금 하락이 나왔지만 결국에 이 자리부터 해서 바닥이 잡힌 뒤에 올라가주는 모습이 1차적으로 한번 나오고 우리는 이 단기적인 고점에 본주를 매도해야 되고 신주 발행일에 맞춰서 유상증자, 무상증자가 진행이 될 때 다시 한번 이 바닥까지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이 바닥에서 또 한번 매수를 해야 세력들이 받은 유상증자, 무상증자 주식수를 수익을 갖고 가져나가기 위해서는, exit를 하기 위해서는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꼭 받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무상증자, 유상증자 정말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들입니다. 블루엠텍 최근에 어땠습니까? 우리가 바닥에서 잡아서 권리락 이후에 최고점에 본주를 먼저 매도하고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기 전에 이틀 전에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었던 이 권리 공매도, 이 권리 공매도까지 실천을 하면서 가장 비싸게 매도를 했고 그 뒤에 신주 나오고 나서 바닥을 확인한 뒤에 최저점에서 매수해서 지금 수익을 보는 이 블루엠텍처럼 여러분들 유상증자, 무상증자 진행된다고 해서 무조건 악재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결국에 세력들 또한 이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 이 모습 하나만 기억하시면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만큼 제가 유상증자, 무상증자 대응 도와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확실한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 상단의 번호로 이노, 이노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많은 이노스페이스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유상증자, 무상증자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 드리겠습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이노스페이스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노스페이스 대부분의 주주님들이 엄청난 손실을 겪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무조건적으로 이 유상증자, 무상증자는 한 번씩 주가를 쏘아 올리는 모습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손실이 아닌 최소 본전까지 가져갈 수 있는 평균 단가를 맞춰 두어야 되고, 그 뒤에 있는 일정별로 우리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무상증자, 유상증자 일정별로 소통방에 모든 내용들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노 두 글자 문자 남기시고 링크 받아가셔서 소통방에 꼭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즉각적으로 이 정보와 타점을 이용해야 여러분들 가장 최고의 효율을 뽑아낼 수가 있는 만큼 제가 가장 많은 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정보와 타점을 제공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꼭 들어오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서 소통방 참여가 조금 제한되시는 분들은 이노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드리는 대응 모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을 드릴 테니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물론 오늘은 악재로 인해서 주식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는 일로 인해서 25%의 하락이 나왔지만 여기서 무작정 끝나는 게 아니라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우리가 이 대응 방법만 완벽히 숙지하면은 이러한 모습의 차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평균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 제가 완벽하게 준비를 해 두었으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확실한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010-2108-8706으로 이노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모든 대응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노스페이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선물 한 가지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선점해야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선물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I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